책마마 45번째 이야기. 하늘을 나는 돼지. 글 그림 크리스 토가즈, 옮김 홍승희.
어썸 키즈.
하늘을 나는 돼지. 동물을 아주 많이 기르는 농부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큰 바람이 불더니 동물들이 모두 날아가 버렸어요.
큰 바람에 휩쓸리고 먼 자리는 잡동산새 머리와 부서진 기계들만 산더미처럼 쌓였어요.
농부는 무척 슬펐어요. 하지만 농부는 포기하지 않고 씩씩하게 외쳤어요. 저 쓰레기 더미로 걸작품을 만들어낼 테야.
차라리 돼지가 날기를 기다리지. 이후 농부는 비웃었지. 바로 그때 농부에게 멋진 생각이 떠올랐지.
아, 돼지가 날아올라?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먼저 차근차근 계획을 세웠어요.
그리고 떠오른 생각을 쑥쑥 그림으로 그렸지요.
드디어 작업이 시작되었어요.
농부가 가장 먼저 만든 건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던 스탁 로봇이었지. 코끼리 소리가 얼마나 울었는지 지구 반대편 소리로 깜짝 놀라 일어났어요.
꼬끼요, 꼬꼬꼬꼬꼬꼬. 그 다음에는 무거운 물건을 날라줄 병아리 로봇을 만들었어요. 귀엽다, 그치?
네. 병아리 모델은 천하장사였죠. 삐약삐약.
일을 참 잘하네. 소 로봇은 기름치는 일을 도맡았어요. 아주 맛있는 초콜릿 우유도 만들어냈죠.
양 로봇은 온몸에 붙어있는 철망으로 반들반들 광을 만들어 광을 내는 전문가였고요.
말 로봇도 빼놓으면 안 돼요. 말 로봇은 로봇들의 점심 도시락을 날라야 하니까요.
으라차차
말 로봇 만세! 동물 로봇한테는 후두둑 우두둑 씹어먹는 쇠붙이만큼 좋은 음식이 없죠.
드디어 마지막 제부는 농장을 누비며 날아다니는
돼지 로봇.
차라리 돼지가 날개를 기다리지. 이웃들이 말한 대로 돼지가 나는 날이 진짜로 오고 말.
들이 말한 대로 돼지가 나는 날이 진짜로 오고야 말았어요. 돼지가 날아요.
끝.